첫 번째 경기 헤라클레스 대 위트레흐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지난 라운드에서 알메러시티를 잡고 강등권과 격차를 벌렸다. 페예노르트와 알크마르 등 우승권 팀들에게 연패하며 전반기 마무리를 했는데 후반기 시작 이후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냈다. 강팀 상대로도 공격의 기여를 올리는 운영으로 기복 있는 성적에 그쳤었는데 켈스마커와 번스 등 수비력이 좋은 볼란치들이 수비 보호를 우선으로 하며 반등했다. 위트레흐트는 3위 유지의 위기가 될 수 있었던 알크마르전에서 승점 1점을 따내며 4위권 팀들과 간격을 유지했다. 트벤테와 페예노르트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지 못한 상황이기에 호벤과 아약스 등 선두권 팀들을 추격했다. 이번 시즌 에레디비지에서 트벤테의 샘스테인과 더불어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하는 중앙 미드필더 툰스트라가 경기 내내 상대의 공세를 저지했고 판 더 호른이 수비 라인을 책임졌다. 위트레흐트의 승리를 본다. 수비 중심으로 경기 운영을 바꾼 헤라클레스의 페이스가 좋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위트는 상대보다 안정적인 중원 경기력을 자랑하기에 상대의 의도에 말리지 않을 수 있고 캐슬라인과 다비드 미니 측면을 공략할 수 있다. 야심차게 영입한 알러의 문전 침투도 있을 위트레흐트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볼프스부르크 대 홀슈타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는 리그 7위를 달리고 있다. 비록 지난 라운드에서 선두인 뮌헨에 패하긴 했지만 후반기 에이스 역할을 하는 아무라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리그 1위를 경기 내내 괴롭혔다. 요나스 빈과 토마스 외에 확실한 해결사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아무라가 역할을 해주며 이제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을 위한 순위권 진출을 노리고 있다. 홀슈타인은 도르트문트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며 최하위로 추락했다. 최근 보훔이 어느 정도 승점을 따냈는데 호펜하임전 패배로 인해 순위가 내려갔다. 하레스와 마치노의 투톱을 가동해 홈에서 경기 내내 공격의 기여를 올렸는데 상대 스트라이커인 흘로잭을 저지하지 못했다. 이 경기는 원정이지만 최하위기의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크누센이 중원에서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볼프스부르크의 승리를 본다. 홀슈타인이 최근 홈 3경기에서 2승을 따내긴 했지만 원정에서는 시즌 내내 최악의 경기력으로 일관하고 있다. 이베직은 센터백으로 팀 수비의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고 있고 중원의 수비 보호도 불안하다. 아놀트와 다르더이가 중원에서 경기 주도권을 장악할 것이고 아무라와 요나스 빈이 확실한 마무리를 해줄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토리노 대 칼리아리칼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토리노는 지난 라운드에서 난적 피오렌티나 상대로 원정 승점을 따냈다. 선제골의 기세를 지키진 못했지만 유벤투스와 피오렌티나를 상대로 패하지 않은 건 의미가 있다. 최근 채 아담스의 공격 파트너로 나서는 블라시치가 측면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며 자파타의 공백을 확실하게 메웠고 타메즈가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잘 잡아줬다. 칼리아리는 지난 라운드에서 레체에 승리하며 순위를 끌어올렸다. 몬차 원정 승리를 시작으로 3경기에서 승점 7점을 더하며 강등권과 격차를 확실하게 벌리며 잔류로 가는 상황이다. 최근 감독의 신뢰 속에 주전 윙어로 나서는 초르테아가 위력적인 돌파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고 자파와 예리미나 등 베테랑 수비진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이다. 접전을 본다. 토리노가 홈의 이점을 살리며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다. 타메즈와 사무엘레 리치 등 중원에서 점유율을 가져갈 볼란치 조합도 건재하다. 단 측면 수비수인 덤벨레가 징계로 빠지기에 초르테아의 돌파를 저지하기 위한 수비적 대처도 필요하다. 두 팀이 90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오세르 대 생테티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세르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최악의 결과를 받아들었다. 앙제에게 패하며 승점 추가에 실패했고 중앙 수비수인 가브리엘 오쇼가 퇴장을 당하며 이번 홈경기에 나설 수 없다. 디오만데와 아크파 등이 있긴 하지만 풀핏의 전력으로 보긴 어렵다. 그래도 홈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전 무승부를 비롯해 승점 획득을 잘하는 이번 시즌이다. 언제든 해결할 수 있는 하메드 트라오레의 존재감도 확실하다. 생테티엔은 랑스를 잡으며 기분 좋게 후반기를 시작했다. 그러나 파리전 패배에 이어 강점이 있는 홈경기에서 낭트를 압도하고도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교체로 들어온 보아케의 골이 나왔고 루카스와 다비타슈빌리가 경기 내내 골을 노렸는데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다. 접전을 본다. 생테티엔의 원정 경기력 기복이 큰 건 사실이다. 그러나 강등권과 격차를 유지하기 위해 승점이 간절하고 극단적인 수비 축구로 나설 수 있다. 루이스와 부슈아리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최종 수비 앞에서 홈팀의 공세를 저지할 생테티엔이 승점 1점을 따낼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셰필드 대 헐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셰필드는 주중 원정 경기에서 스완지에 승리하며 1위 경쟁을 이어갔다. 리즈를 비롯해 선더랜드와 번리 등 승점 50점 이상을 기록 중인 팀이 4팀인데 밀리지 않고 있다. 최근 3연승 중인데 그 기간 모두 멀티골을 터뜨렸고 아메도지치와 버로우즈를 중심으로 한 수비 라인은 공간을 주지 않았다. 단 경쟁자들의 페이스도 좋기에 우승을 위해서는 연승을 이어가야 한다. 헐시티는 주중 경기에서 상승세의 퀸즈파크에 패했다. 선발 윙어로 나선 게라트의 골이 나왔지만 한 골차 승부를 극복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강등권 순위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이번 원정 승점 추가가 간절하다. 우승을 노리는 선두권 강팀을 만나기에 공격 의사를 보이지 않는 텐백 운영으로 임할 것이다. 셰필드의 승리를 본다. 헐시티는 코디 드라메와 맥러플린 등이 나서는 측면 수비가 상대의 돌파력 좋은 공격수 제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알제이트가 수비에 적극적으로 나서겠지만 브룩스와 브레레턴, 오하레 등이 공격을 주도할 셰필드가 충분히 경기에 균열을 일으킬 것이다. 셰필드가 연승을 이어나갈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라스팔마스 대 오사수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스팔마스는 리그 선두를 달리던 바르샤를 잡는 등 11월 말부터 성적을 내며 강등권을 벗어났었다. 그러나 재개된 라리가에서 부진하며 순위가 떨어지고 있다. 지난 라운드 원정에서 레알에 패한 건 그렇다 쳐도 헤타페 상대로 홈에서 패한 게 컸다. 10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산드로 라미레즈를 비롯해 6골의 파비오 실바 등이 공격 상황에서 마무리를 잘했는데 최종 수비가 불안했다.
오사수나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라요와 무승부를 기록했다. 연패 중이었기에 홈에서 승리를 위해 전력을 다했지만 결승골이 터지지 않았다. 라울 가르시아의 골이 나왔고 리그 10골을 기록 중인 스트라이커 부디미르가 공격적인 침투를 했기에 아쉬운 결과였다. 그래도 카테나와 아레소 등이 나선 수비진은 시즌 내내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 중이다. 접전을 본다. 라스팔마스는 무뇨즈와 모레이로, 산드로, 라미레스 등 최상위 팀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는 측면 화력을 자랑한다. 그러나 후반기 들어 로드리게스의 중원 장악력이 떨어지며 측면 화력이 경기의 우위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 토로와 몽카욜라 등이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오사수나가 원정에서 승점 1점을 가져갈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